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조금 특별한 이야기를 나눠보려 해요. 바로 대한민국이 2026년에 선보일 가능성이 있는 Kinzhal 스타일의 극초음속 미사일에 대한 가상 분석입니다. 역사적 현실과 정보 공개가 제한적인 점을 감안해 이 스크립트는 현재 알려진 자료와 합리적 예측을 바탕으로 구성됐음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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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이 미사일을 눈앞에 마주한다고 상상해보세요. 길이와 직경은 대략 8m 내외, 직경은 약 1m 전후. 러시아의 KH-47M이 Kinzhal의 디자인을 기반으로 한다는 분석들이 있으니까요. 표면은 극한의 유동열과 마찰을 버텨내기 위한 내열 합금과 복합 소재가 조합돼 있을 겁니다. 외형은 유선형이며 날개 혹은 동체 주변 조종면이 통합돼 고속 비행 중 궤적을 조정할 수 있는 구조를 지닐 가능성이 높죠. 러시아 버전의 Kinzhal이 이스칸데르, 이스칸더 미사일을 기반으로 개조된 형태라는 점이 기술적 유사 설계 방향을 가늠케 합니다. 미사일 외피에는 고온 내구성 복합 재료가 사용될 것이고 내부에는 추진체와 유도 시스템이 밀집 설계돼 있을 겁니다. 노즐이나 배기관 주위엔 보호 구조물이 있을 것이고 꼬리 방향 안정판이나 소형 미세 조정 날개도 보일 수 있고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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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능면을 보자면 속도는 아마도 마하 5에서 마하 10 사이를 목표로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러시아 Kinzhal의 경우 최고 속도가 마하 10 수준으로 언급되곤 하죠. 이 한국형 버전도 비슷한 목표치를 잡을 수 있고 더 나아가서는 그 이상도 가능할 겁니다. 다만 공기 저항, 열관리, 구조 강도 등이 걸림돌이 될 거고요. 사거리 예측은 다소 폭넓게 잡히겠지만 1 000500km대가 될 가능성이 있고 유도 신호 관성항법 GPS 혹은 위성 보정 시스템이 결합될 겁니다. 추가로 이 미사일이 공중에서 발사되는 형태라면 발사 플랫폼인 전투기의 엔진 성능도 중요해져요. 한국이 개발 중인 KF-21 전투기에 이 무기를 장착하는 계획 보도가 있는데요. 이 전투기의 엔진은 GF414 엔진이 대표적으로 거론되고 두 기체를 탑재하는 설계로 알려져요. 그래서 미사일 발사 직전까지 충분한 고속 고고도를 유지할 수 있는 추진력 확보가 필수죠. 엔진 출력이나 구체적인 연료 소비율, 추진제 조합 등은 공개된 정보가 거의 없기 때문에 예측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기존 극초음속 무기들과 유사한 액체 연료 플러스 고성능 고체 보조 부스터 조합이 가능성이 높다고 보며 열 관리와 진동 대응이 큰 과제가 될 겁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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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격과 출시 일정도 흥미로운 화두죠. Kinzhal 러시아 버전의 경우 한 발당 가격이 약 1,000만 달러대라는 보도가 있기도 합니다. 물론 이건 무게, 구성 부품, 기술 수준에 따라 상당히 달라질 수 있는 수치예요.
한국형으로 제작된다면 기술 이전 비용, 국내 연구개발 비용까지 포함돼 가격이 더 높을 수도 있고 정부 보조나 국방 예산 구조에 따라 단가가 조정될 수도 있겠죠. 출시 일정은 보도에 따르면 이 무기는 2026년 중 등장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어요. 다만 실제 실전 배치가 가능한 수준이 되려면 시험 발사, 신뢰성 확보, 인증 절차 등이 남아있어 2026년은 초기 실험 시범 운영 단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공식 발표 시점은 더 뒤로 밀릴 수 있고요. 따라서 2026년은 첫 모습을 드러내는 해 수준으로 보면 무방할 겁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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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에게 한마디 덧붙이자면, 이런 무기를 다룰 때는 기술적 스펙만 보는 게 아니라 전략적 의미, 억제력, 국제관계가 더 중요하다는 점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성능이 아무리 뛰어나도 운용과 통제, 규제 맥락이 없다면 실용성은 제한될 수밖에 없죠. 오늘은 한국 버전의 Kinzhal 스타일 극초음속 미사일을 가정해 외형, 엔진 성능, 가격, 출시 일정까지 예측해봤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앞으로 공개될 스펙과 실제 실전 사례가 나올 때까지 같이 지켜보면 좋을 것 같네요. 다음 영상에서 또 새로운 분석으로 찾아뵐게요. 대한민국의 미래 무기 기술, 우리 모두 눈여겨봅시다.